안녕하세요. 낮일밤투입니다. 지난 1부 영상에서는 마이클 델이 20살 초반에 창업한 컴퓨터 판매회사 델이 델 테크놀로지스라는 대기업으로 성장하기까지의 역사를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회사 델이 정확히 무슨 사업 분야를 영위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델 테크놀로지스의 사업 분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C, 모니터와 같은 제품뿐 아니라 클라우드 인프라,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보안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업구조 재정비를 위해 2013년 자진 상장 폐지 이후 2018년에 나스닥에 재상장하면서 현재 시가총액 75.3 billion 달러, 한화로 약 86.2조 원 정도의 규모를 가진 우리에게는 친숙한 기업입니다. 델 테크놀로지스는 매분기 실적 발표를 할 때 이렇게 세 가지 부문으로 나누어 reporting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 PC 등을 판매하는 Client Solutions Group, 서버, 저장 장치 등을 주로 판매하는 Infrastructure Solutions Group, 그리고 소프트웨어 솔루션 관련 기업인 VM웨어 파트가 있습니다. 우선 Client Solutions Group은 개인 또는 기업용 컴퓨터 하드웨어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사업 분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델의 데스크탑, 워크스테이션, 노트북, 모니터, 프로젝터 등을 판매합니다. 최근 실적은 매출 13.3 billion 달러 그리고 영업이익 1.1 billion 달러로 작년 대비 상당히 증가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델 브랜드 제품들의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미국 현지에서는 가격 대비 성능이 그래도 괜찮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정부기관이나 학교에서는 델 제품을 사용하는데요. 각종 미드나 영화 속 CIA, FBI 등 정부기관에서 델 제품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 대학교 도서관 같은 곳에서도 델 제품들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여 찾아보니 쿠어라에 마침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질문에 대한 답도 읽어봤는데 사실 특별한 이유가 있지는 않았고 아마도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델이 기관 상대 비즈니스를 꾸준히 잘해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PC 산업은 2011년 최고점을 찍은 이후 약 7년간 꾸준히 감소하는 추세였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스마트폰의 대중화로 인한 것이 가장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최근 2019년부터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를 기점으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PC 수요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트너의 보고에 따르면 전세계 PC 시장은 2021년 1분기 69.9 million units를 달성하며 전년도 1분기 대비 32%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요. 작년부터 재택근무 등으로 인한 높은 PC 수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통망 감소, 반도체 공급 부족 등으로 인해 판매 실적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올해 이러한 공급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2014년 1분기부터 21년 1분기까지의 PC계 주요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을 나타내는데요. 엎치락 뒤치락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레노버와 HP, 그리고 그 뒤를 잇는 델까지 비슷비슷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애플의 성장세가 PC 부문에서는 그리 폭발적이지 못했다는 점과 델의 최근 점유율이 하락세인 점이 눈길을 끄네요. 다음은 Infrastructure Solutions Group인데요. 이 사업은 클라우드 인프라 관련 데이터 storage 및 서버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 분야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으로는 매출 7.9 billion 달러, 영업이익 0.8 billion 달러로 Client Solutions 부문 대비 살짝 규모가 작은데요. 기업이 IT 솔루션으로 사업을 하거나 기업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storage와 서버가 필요합니다. 델이 제공하고 있는 ISG 하드웨어 제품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델의 PowerEdge 서버, storage, 네트워킹, hyperconverged 인프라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버, storage, 네트워킹 제품은 독립된 제품군으로 볼 수 있으나 HCI는 기업의 환경에 맞는 통합 환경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그중 VxRail은 VMware 기반의 hyperconverged 인프라 제품으로서 enterprise 데이터 인프라에 가장 알맞은 제품이며 VxRail과 VMware 솔루션을 기반으로 하는 안정성과 편의성, 확장성을 갖춘 최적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게 해줍니다. VxRail은 기존의 서버 storage 구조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서버, storage가 별도의 하드웨어로 구성 및 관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델의 HCI는 SDDC를 사용해서 별도의 내장 storage 없이 서버에 있는 디스크를 활용하고 마치 외장 storage 사용하듯이 데이터를 다양한 VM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즉, 서버 storage 가상화를 한 번에 하고 클라우드로 옮기는 것도 쉽게 하는 applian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델이 이러한 제품을 어디에 활용하고 있을까요? 델의 VxRail은 여러 산업 환경, 즉 엣지에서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각 엣지에서 설치된 VxRail은 클라우드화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중앙 데이터 센터와 통신하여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축하는 데 이점이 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하드웨어와 최근 집중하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모두 제공하려는 델의 큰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델의 ISG에 대한 서버 시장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2009년 시장 점유율 1, 2위를 하던 IBM과 HPE는 지속적으로 점유율이 하락하였고, 레노버와 화웨이 같은 기업은 2010년대 중반에 나타나 서버 시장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경쟁업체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동안 델은 꾸준한 성장을 하여 현재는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성장하고 있는 ODM이라는 업체는 왜 언급이 없는지 아마 궁금해 하실 텐데요. ODM이란 Original Development Manufacturing의 약자로 개발력을 갖춘 제조업체가 판매망을 갖춘 유통업체에 상품 또는 재화를 제공하는 생산 방식입니다. ODM 업체는 주로 부품을 제조하여 판매하는 회사들을 일컫습니다.
델과 같은 회사는 이런 ODM 업체로부터 하드웨어 디자인과 조립을 제공받아서 특히 정부, 은행, 학교와 같은 비-IT 산업 분야에 공급, 컨설팅, 운영, 유지 보수를 하여 보다 고부가치를 창출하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등 IT 대기업에서는 델이 제공하는 컨설팅이나 유지보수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자신들이 원하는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ODM 회사를 통해 직접 필요한 제품을 주문 제작하여 공급받는 방식을 통해서이지요. 델 테크놀로지스를 조사하면서 인프라 분야 주요 고객사는 어디가 있는지 꼼꼼히 찾아봤는데 IT 대기업과의 제휴나 판매 실적 내용을 찾지 못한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즉, 델은 IT 대기업보다는 IT infrastructure를 스스로 구축하기 어려워하는 비-IT 산업의 특성에 맞게 서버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최근 들어 급증한 ODM 산업과는 다른 시장을 타겟팅한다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VM웨어 사업부입니다. VM웨어는 델이 인수한 EMC가 지분을 81% 보유한 회사로서 EMC를 인수하면서 델이 그대로 81%의 지분을 보유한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서버의 가상화를 가능케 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VM웨어의 소프트웨어는 앞서 설명한 델의 VxRail 등의 서버에 탑재하여 사용자가 필요에 맞게 가상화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게 합니다. 최근 실적은 매출 3 billion 달러 그리고 영업이익 0.8 billion 달러로 작년 대비 9%씩 증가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최근 델이 VM웨어를 21년 4분기부터 spin-off를 하는 계획이 확정되면서 올해 이후로는 회사 지분의 81%가 델의 소유가 아닌 완전히 독립한 회사가 되면서 내년부터는 이 회사의 매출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VM웨어의 사업과 스핀오프 과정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델의 사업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조사하면 할수록 예전에 컴퓨터만 파는 회사에서 새로운 회사로 거듭나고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델 주가의 valuation 등 현재 가치 평가와 미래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리하면서 미래의 가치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